나니까 어, 이백이십 볼트로 가정에서 쓸 수 있는 가전제품을 여기 나와서 이렇게 사용하게 돼서 너무나도 편리합니다. 아, 이번에는 인덕션을, 집에서 쓰던 인덕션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런데 뭐 잠깐, 어, 인덕션으로 요리할 수 있는 정도 이걸 해보니까 아주 편리하게, 예, 뭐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가, 아, 인산철 이백 암페어인데 어, 뭐 충분히, 예, 사용하고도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주행 충전기까지, 예, 저희가 이제 달아놓다 보니까 이 전기 쓰는 문제는, 어, 크게 염려할 것 없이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인덕션 이렇게 사용해 봤는데 어, 뭐 오 분, 십 분 정도 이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예, 전기 소모량도 많지도 않고, 어, 너무나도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무선 주전자, 아, 물 잠깐 잠깐 끓여서 뭐 커피를 타 마시든지 이걸 할 수도 있고, 또 무선 주전자에, 아, 물을 끓여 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뭐 세수를 한다든지 이랬을 때 따뜻한 물을, 어, 쓸 수 있어서, 어, 너무 편리하고 너무나 좋았습니다. 저희는 이제, 에, 캠핑카가, 음, 뭐 럭셔리 캠핑카, 아, 아, 이런 뭐, 뭐 돈을 들여 가지고 그렇게 이제 장만할 수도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최대한 우리가, 어, 스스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저희가 만들고 또 그렇게 또 부족한 것들을 채워나가자, 그런 이제, 에, 자작 캠핑카주의다 보니까, 아, 어, 되도록 어, 이렇게 자기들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그걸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적은 돈을 들이고, 많은 돈이 아니고 적은 돈을 들이고 해도 이렇게 만족하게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은 성취감도 있고 또 스스로 만족감도 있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어, 어, 적은 돈으로서 지금 전체적으로, 어, 이번에는 무시동 히터를 처음 장착해 보고, 어, 이렇게 왔는데, 에, 이게, 에, 지금 이 부분이 이 부분 무시동 히터거든요. 어, 우리 캠핑카 중에서는 가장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무시동 히터 이 장착하는 비용을, 어, 지금 독일산 에바스패커인데 백이십만 원을 들였는데, 어제 하룻밤 여기서 자보니까 아우, 진적을 할, 진적이 할 걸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따뜻하고 그리고 온도 조절도 잘 되고요. 어, 무엇보다도, 어, 기름값이, 예, 다른 중국산에 비해서 거의 뭐 오분의 일 정도밖에, 예, 여기 에바스패커 독일산은 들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안전하고 또 소리도 어, 조용해요. 어제 물론 뭐 바람이 많이 불고 그래서, 어, 그 소리를 느끼지는 못했는데, 뭐 조용한 가운데서 해도 아마 소리 안 날 것 같아요. 이게 온도를 한 이십사 도, 오 도 이렇게 맞춰 놓으면, 어, 이 기계 자체가 알아서, 어, 온도를 처음에는, 에, 펌핑을 많이 해서 이렇게 온도를 올리, 올리는 그런 소리, 에, 그런 게 좀 나는 것 같은데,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거의 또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뭐 목탁 소리라고 그러죠. 이렇게, 에, 기름이 빨려 올라가는 소리, 똑딱똑딱 하는 그런 목, 목탁 소리가 난다고 그러는데, 에, 저는 어제 느끼지를 못했어요. 예, 처음에, 처음에 가동할 때만 좀 이 뭐가 기름이 올라가는 무슨 소리가 난다 싶었는데, 에, 그것도 또 이게 뭐 신경 안 쓰면 크게 뭐, 뭐 신경이 거슬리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어제 한번 사용해 봤을 때는 아, 너무나 만족스러워요.